머리카락과 세제 찌꺼기로 꽉 막힌 배수관, 손으로 빼고 철사로 쿡쿡 찌르고 아무 소용없다고요? 이제 매직 버블샷이 있습니다. 손댈 필요 없습니다. 꽉 막힌 배수관에 매직 버블샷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찌꺼기 사이사이에 파고들어가 엄청난 양의 기포가 발생. 순식간에 막힌 곳이 뻥뻥뻥! 배수구 벽에 달라붙은 오염물질은 물론 청소, 세척, 살균을 동시에 매직 버블샷! 부어만 주세요. 매직 버블샷을 넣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지독한 냄새의 원인, 음식물 찌꺼기가 가득한 주방 싱크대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머리카락으로 꽉 막힌 세면대도 힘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대단하죠? 한 번 막히면 청소가 곤란했던 화장실 배수구는 물론 각종 오물로 쉽게 막히는 욕조도 쉽고 간편하게 청소 끝! 냄새나고 지저분한 싱크대 거름망, 손댈 필요 없이 살짝 담궜다 헹구면 미세한 탄산방울이 새것처럼 반짝반짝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잠깐! 눈에 보이지 않는 세탁조 청소, 매직 버블샷에 맡기십시오. 매직 버블샷을 넣고 빨래하듯 돌려만 주면 우와! 이 시커먼 물때 손대지 않아도 깨끗하게 청소 끝! 매직 버블샷이 가격까지 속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배수구용 무려 18개, 세탁조용 4개까지 몽땅 드리는 금액이 대박 폭탄 세일가 29,900원, 29,900원. 끝이 아닙니다. 단돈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44개 구성이 39,900원. 지금 선택하세요. 냄새와 세균의 온상 싱크대, 툭하면 막히는 화장실 배수구, 여기에 더러운 세탁조까지 우리 집 골칫거리 이제 한 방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손 안 대고 끝내는 버블 청소 매직 버블샷. 첫째, 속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머리카락과 각종 세제 찌꺼기로 꽉 막혀있던 배수구, 매직 버블샷을 넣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엄청난 양의 탄산방울이 서로를 밀어내 하나 둘 셋 한 번에 뻥! 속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청소, 세척, 살균을 한 번에. 둘째, 손댈 필요 없습니다. 철사로 찌르고 누르고 아무리 해도 꽉 막혀있던 배수구, 이제 손대지 마세요. 부어만 주세요. 지독한 냄새의 주범, 주방 싱크대 청소도 간편하게. 머리카락 때문에 툭하면 막히는 세면대도 알아서 척척. 욕조 청소도 부어만 주면 간편하게 청소 끝.
냄새나고 지저분한 싱크대 거름망, 손댈 필요 없이 살짝 담궜다 헹구면 미세한 탄산방울이 새것처럼 반짝반짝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셋! 세탁조 청소도 역시 매직 버블샷! 빨래도 찝찝한 냄새, 문제는 세탁조의 물때와 곰팡이, 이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매직 버블샷을 넣고 빨래하듯 돌려만 주면 세탁조에 붙어있던 먼지와 물때, 곰팡이가 술술 솔질 없이도 반짝반짝 새것처럼. 매직 버블샷이 가격까지 속 시원하게 터뜨렸습니다. 배수구용 무려 18개, 세탁조용 4개까지 몽땅 드리는 금액이 대박 폭탄 세일가 29,900원, 29,900원. 끝이 아닙니다. 단돈 10,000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44개 구성이 39,900원. 지금 선택하세요.